안녕하세요. 이 영화를 연출한 임순례라고 하고요. 오늘 이 영화 처음 보시는 거 아니신 분? 오, 많이 많이 1차 관람하시고요. 네, 하여튼 휴일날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이 영화 보시고 나가면 아마 봄이 한 걸음 더 성큼 가까이 있을 거예요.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혜원 역을 맡은 김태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새로운 영화로 또 인사드리게 돼서요. 너무 반갑고 즐겁고 기쁘고 오구 안녕. <laughs> 제 영화에 나오는 오구라는 강아지예요. 얘가 아주 저희 세 명 아주 별로로 만들 만큼 아주 하드 캐리한 캐릭터랍니다. 뭔 소리야? <laughs> 여러분들 저희 영화 굉장히 편안한 마음으로 즐겨주시면 돼요. 되게 아무 생각 안 가지고 2시간 조금 안 되는 시간 편히 즐겨주시면 좋겠고요. 또 그럴 만치로 또 편안하고 담담한 그런 이야기니까요. 좋게 즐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영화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틀 포레스트에서 리틀 포레스트에서 재하 역을 맡은 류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진짜 매번 이렇게 무대 인사할 때마다 많은 에너지를 받고 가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항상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옆에서 견제가 들어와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까먹었어요. <laughs> 가위바위보 한번 해주세요. 네. 지금 몇 시죠? 4시 반이니까요. 영화 끝나면은 무지무지하게 배고프실 거예요. 너무너무 맛있는 저녁 드시면서 저희 영화 얘기 많이 해주시면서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고민들 그리고 찾고 계신 해답들 영화 안에서 많은 많은 것들을 <laughs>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되게 덥네요, 여기가. 네. 봄이 왔다는 뜻이겠죠? 네. 좋은 시간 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은숙 역 맡은 진기주입니다. 아, 준열 오빠 벌써 춘곤증 온 것 같고요. <laughs> 저는 정신 차리겠습니다. 영화 <laughs> 마이크에 대고 웃어서 죄송합니다. 너무 시끄러웠죠? 하지만 영화는 되게 제 마이크 웃음소리 대신 편안한 쉼 드릴 거고요. 영화 재밌게 즐겨주시고 푹 마음껏 빠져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아직 안 보셔서 모르시겠지만 영화 보면 벼농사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 농사지은 쌀로 만든 라이스칩이에요. 이분들 드시라고 드리진 않았었잖아요. 지금부터 가장 큰 환호성 지르시는 분들께 감독님이 벼 직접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초등학교 연극 뮤지컬 수업을 했는데 거기 학생이 지금 저도 온지 몰랐는데 딱 앉아있더라고요. 지금 중학교 몇 학년? 고등학생이에요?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네, 6학년 때 만났죠? 그러면. 근데 똑같네요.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아, 정말 똑똑하고 말 잘 듣는 진짜 공부 열심히 하던 친구였는데 아무튼 너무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친구들도 만나는 좋은 영화입니다. 아시죠? 모르셔요? <laughs> 예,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 주변에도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저희 영화 전체 관람가입니다. 모두가 다 함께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영화이니까 SNS들 하시죠? SNS에도 많이 많이 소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독님과 주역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화 재미있게 보세요. 감사합니다.